스포츠 그릴과 다르게 에스유브이 그릴은 아, 구멍 디테일을 넣은 아, 날개에 있는 아, 디자인을 아, 가미함으로써 어, 터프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엠엘의 헤드라이트는 사람의 눈과 같은 거죠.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light guide로 표현한 어, 사람의 눈꺼풀입니다. 그리고 어, projection beam은 어, 사람의 눈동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두 가지가 조합되어 도전적이고 강렬한 이미지를 아, 연상시켜줍니다. 범퍼로 내려가면 아, 엘이디 daytime running light이 있고 아, 에스유브이 캐릭터에 빼놓을 수 없는 skid plate 있습니다. 공기 흡입구가 아, 세 개죠. 메인 그릴, 중앙 그릴, 그리고 skid plate에 공기 흡입구가 있습니다. 엠엘은 공기의 오십 퍼센트를 반 이상을 밑에서 흡입합니다. 그래서 기능적인 요소이기도 하고 디자인적인 요소이기도 합니다. 후드를 보시면 어, 여기 볼록 튀어나온 이 power dome이 있는데 이 power dome은 어, 후드를 어, 돌아가면서 이 후드 vent를 강조합니다. 가장 중요한 아, 차의 side view죠. Body side라고 하는데 아, 엠엘의 body side는 네 개의 라인으로 아, 네 개의 라인의 그 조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main shoulder line입니다. 이 shoulder line은 어, 이 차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면서 또한 길이를 강조합니다. 두 번째 라인은 어, 펜더를 타고 나가는 main character line입니다. 이 main character line과 이 shoulder line의 어, 평행 곡선을 어, 갖고 있는데 이, 어, 이 두 개의 선의 조화로 인해서 어, solid하고 어, 조각 같은 그런 어, 그리고 backbone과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Main character line의 바로 밑에 있는 이 면은 어, 저희는 흔히 undercut이라고 하는데 이 undercut을 줌으로써 main character line의 이 엣지를 강조합니다. 세 번째 라인은 rocker line입니다. Rocker line 위에 있는 light catcher는 어, 빛을 받는 면이라고 해서 light catcher라고 하는데 이 light catcher는 어, rocker line을 어, 타고 흘러서 어, 뒤에 펜더와 어, 이어집니다.
자동차 디자인에서는 이거를 fender flare라고 하는데 어, 이 fender flare는 이 본체에서 여자의 스커트처럼 이렇게 부풀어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flare라고 합니다. 이 flare는 뒤에 fender의 stance를 강조합니다. stance가 강할수록 더 파워풀한 이미지가 느껴지거든요. 아, 에스유브이의 그 캐릭터에 또 어, 빼놓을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running board입니다. 그리고 roof rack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는 기능적인 요소도 있지만 또한 디자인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디자이너들이 차를 디자인할 때 꼭 빼놓지 않고 에스유브이를 디자인할 때 아, 들어가는 요소입니다. 엠엘의 가장 전통적이고 가장 중요한 디자인 element는 아, 바로 이 뒤 halo를 타고 내려오는 아, C-pillar입니다. 타고 내려온 흐름 때문에 아, 굉장히 딴 에스유브이, 딴 차종과 그 어, 특별한 점이 있는데 아, 일 세대 M클래스, 이 세대 M클래스, 그리고 삼 세대 아, 뉴 엠엘의 공통적인 디자인 요소입니다. 이 wraparound rear glass 또한 아, 가장 전통적으로 중요한 디자인 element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세 가지 선만 말씀드렸는데 네 번째 선은 바로 이 뒤에 fender line을 타고 가는 이 선입니다. 앞 fender와 비슷하지만 좀 작지만 아, 이 fender line은 이 선은 후미등의 밑에 그래픽과 이어집니다. 그럼 이제 뒤를 보시겠습니다. 아, 후미등을 빼고 뒤에서 가장 아, 눈에 띄고 특이한 점은 바로 이 선이죠. 이 선은 아, shoulder line을 타고 이어져서 내려와서 수평으로 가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아, 이 선의 영향을 받아서 뒤에 후미등도 웨지를 넣었습니다. 웨지를 넣음으로써 아, 앞에 라이트와 아, 헤드라이트와 같이 강렬하고 도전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이 웨지 라인에서 어, 나온 라이트 그래픽을 최대한 밖으로 옆으로 빼서 어, 뒤에서 봤을 때 어, 차의 너비가 더 wide해 보이고 어, stance를 더 강조하는 어, 그런 어, 요소를 썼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엘이디 가이드, 아, 엘이디 라이트 가이드는 어, 수평, 어, 벤츠의 트레이드마크인 이 수평 웨이브를 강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롬된 G skid plate 있는데 어, 고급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어, 강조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이 모든 디자인 요소들이 다 결합되어서 어, 뉴 엠엘은 남성적이고 어, 터프한 에스유브이로 탄생했습니다. 이로써 디자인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어, 잘 부탁드리고요. 어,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